읽은 이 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 말씀 그리고 다른 참고 관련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다섯 번째 질문, 그 다섯 번째 질문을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과 그리고 참고 관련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이 무엇이냐면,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다섯 번째 질문에서 당신은 이 모든 것, 자, 이 모든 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 네 번째, 우리가 지난주에 상고했던 네 번째 제4문에서 나오는, 자, 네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지난주 토요일에 상고했을 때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라고 하는 그 물음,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까? 그것의 답을 우리가, 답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그 물음에 대한 그 성경적인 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물음에 대한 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했죠. 자, 그 본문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을 보게 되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자, 여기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성경 전체의 말씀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의 말씀에서 가장 첫째 되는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마음을 다하고 마음과 그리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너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함과 같이 그와 둘째도 그와 같으니, 어떻게 하나님을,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 다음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동일하게 그와 같이 내 자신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하는 첫째 되는 계명, 둘째 되는 그 계명, 그 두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 답은, 자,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자, 방금 읽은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에서 읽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라고 하는 그 명령, 자, 그 계명, 그 율법의 말씀, 자, 그 율법의 말씀을 당신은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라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5번 다섯 번째 질문에서 묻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에게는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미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에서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유대인이라, 선택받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그 히브리인이 히브리다 할지라도 그리고 히브리인이 아니다 할지라도 헬라인이나 유대인, 유대인은 선택받은 민족이죠. 헬라인은 이방인이죠. 자, 선택받은 사람이나 이방이나 유대인이나 다 똑같이 유대인, 헬라인, 이방인, 선택받은 사람, 민족들 똑같이 죄 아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10절에도 보게 되면 의인은 하나도 없으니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그 가운데 의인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13절에서부터 보게 되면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며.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입술로 혀로 거짓된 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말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내 자신을 비추어서 볼 때도, 자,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리고 입술에는 그 독사의 독이 가득, 얼마나 날카로운 생명을 아주 그 해할 정도의 그 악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도 때로는 그런 말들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왔던 그런 과거의 사회, 또 지금 우리들 살아가는 이 세상에 보게 되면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렇죠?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치 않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세상에 있는 그런 사람들, 우리 자 인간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자, 이것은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에는 무능력하고 무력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읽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네 번째 질문에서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바로 방금 읽었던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까지의 그 말씀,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첫째 되는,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자, 우리가 그 말씀, 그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온전히 지킬 수 없죠. 왜? 방금 우리가 읽어서 알 수 있듯이 의인은 하나도 없고, 그리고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 그 어떤 사람 모두 다 죄 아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에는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고 무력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에요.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지난주에 상고했던 그 율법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 말씀을 계속 우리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율법이 무엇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까? 바로 죄를 깨닫게 하는 그런 본질적인 그런 기능이, 역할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었죠. 자, 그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로마서 3장 20절에서 보게 되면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을 통해서 의로워질 수 없고 율법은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율법은 참된 순종으로 이끌어가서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자, 그렇게 의롭다라고 인정받도록 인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죄가 인식되고 죄를 깨닫고 그래서 죄가 죄라는 것을 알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로마서 5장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3절 말씀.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자, 율법이 있기 전에 이미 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우리 이 말씀을 우리가 금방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런 예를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자, 어린아이가 어떤 행동을, 예를 들면은 밥을 먹을 때 식탁에서 어떤 음식을 먹거나 음식을 먹을 때 이렇게 음식을 흘리거나 어떤 실수를 할 때 그 엄마나 아빠가 이제 너 음식 흘리면은 안 돼, 음식 흘리면 안 돼라고 하면서 음식 흘리는 것은 바보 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엄마나 아빠가 말을 하면 그 엄마나 아빠가 해주는 그 말은 그 아이에게는 율법과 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내가 이렇게 밥을 흘리고 막 이렇게 딴 장난하다 보면은 이 아이가 어떤 것을 느끼겠어요? 어떤 자신감, 어떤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속 안에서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바로 율법이 그와 같은 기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에게 어떤 밥을 먹으면서 식탁에서 밥을 먹으면서 음식을 흘리거나 어떤 장난하고 하는, 자, 그러한 행동에 대해서 그 행동이 어떻다라고 하는 판단적인 말을 엄마나 아빠가 해주지 아니하면 그 아이가 밥을 흘리면서 먹든 무엇하든 그것에 대한 어떤 자책감을 결코 느끼지 않죠. 바로 이렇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 우리 사람들에게 어떤 죄를 깨닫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율법은 의로움이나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닌 죄를 깨닫도록 인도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7장 7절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7장 7절 말씀 한번 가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7절에서 어떤 말씀을 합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죠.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들에게 죄가 무엇인가를, 죄를 깨닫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아니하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자, 이렇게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기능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죄를 깨닫는다라고 죄를 알게 되어진다. 무엇을 통해? 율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식탁에서 어떤 밥을 흘리면서 먹거나 장난하거나 하는 그 아이의 행동이 자신이 어떻다라는 것을 이제 어떻게 스스로가 인식을 해요. 아빠가 해준 그 판단적인 말을 그 아이가 기준으로 삼아서 자신이 어떤 착하게 행동을 한다, 아니면 잘못되게 행동한다라는 것을 그가 이제 결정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상고하게 될 다섯 번째 질문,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은 바로 네 번째 계명에서, 자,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라고 하는 그 계명, 그러니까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 계명을, 자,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그 대답은 아닙니다라고 말씀했죠. 그렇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네 번째 우리가 질문에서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바로 방금 우리가 다시 한번 반복했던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까지 말씀. 자, 그 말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와 동일하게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라고 하는, 자, 이 계명, 자, 이 모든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느냐라고 다섯 번째 질문에서 우리들에게 묻는다라는 거예요. 그 대답은 다시 한번 반복하면 아닙니다. 이죠. 왜냐하면 로마서 8장 6절로 7절 8절에 의하면, 자, 로마서 우리 8장 6, 7절, 6절, 7절, 8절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6절, 7절, 8절 말씀. 자, 보게 되면 어떻게 우리 사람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합니까? 육신의 생각은 무엇이에요? 사망이요. 그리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느니라. 굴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굴복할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인간이 다 어떻게 아까 우리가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묘사한 말씀을 깨달았습니까? 악독한 악도에 가득하고 저주하고, 자, 그런 입술을 가진 사람들, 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느니라. 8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자, 이런 육체적인 생각, 어떤 마음의 육신적인 생각으로만 삶을 살아가는 그들에게는, 자, 그런 우리 존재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굴복할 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렇게 육신을 가진 그러한 우리 존재로서, 그래서 육신을 가진 그러한 자의 생각은 항상 사망으로 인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돼서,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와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 인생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은 존재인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내 몸을 사랑하라고 한 그 명령을 우리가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아무 걸림돌 없이 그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답을 우리가 에베소서 2장 1절과 3절의 말씀을 우리가 연결해서 생각할 때 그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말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과 3절 말씀. 에베소서 2장 1절과 3절 말씀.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허물과 죄로 죽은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3절 말씀 보게 됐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자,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우리가 삶을 살아온 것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삶을 살아왔고, 그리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만 행하면서, 그래서 본질상 우리 인간의 본질상 하나님의 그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거예요. 죄와 허물로 죽었고, 그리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다라는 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인간의 본래적인 본질적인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육신의 몸을 가진 자의 그 생각은 사망이고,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존재, 우리의 존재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우리 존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명령한 그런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듣는다라고 해서 자동적으로 아무 걸림돌 없이 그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은 인간이었죠. 계속해서 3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반복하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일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오직 우리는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 인간의 어떤 육체적인 그런 욕정, 자, 그런 것을 가지고 이기적인 의지로서 그렇게 욕심대로 우리가 삶을 사는 그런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행하기에는 너무나 무능력하고 무력한 존재다라는 거예요. 부패함으로 인해서 그렇죠? 자, 이와 같은 본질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말씀, 사랑의 계명을 실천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는 바로 하나님의 그 율법이 요구하는 그 사랑을 지키기에는 부패하고 불의해서 무력한 존재로 되어졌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로마서 1장 28절로 3절 32절 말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말씀 이해하기 위해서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 말씀. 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까지 말씀. 로마서 1장 28절에서, 자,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 자, 그 말씀에 보게 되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화, 탐욕, 악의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32절 어때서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니라. 자, 하나님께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존재가 시기하고 살인하고 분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런 능욕하는 자, 교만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 자, 인간 존재의 그런 불의하고 부패한 모습을 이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로마서 아까 3장 10절에서 읽어서 알 수 있듯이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으며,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어떤 사람 모두가 다 죄 아래 있고 의인은 하나도 없고, 그리고 모든 인간 사람들이 추악하고 탐욕하고 악의가 가득하고, 그리고 악을 도모하고, 그리고 배약하고 우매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그런 불의하고 부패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무능력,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지키기는 무능력한, 무력한 존재이다. 그래서 무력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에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사랑의 계명을 순종하기에는 절대적으로 무능력함을 이 구절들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로 말미암아, 위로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무력하고 죄로 인해서 부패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위로로, 그리고 위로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실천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가? 가능한 것을 우리가 한번 요한복음 13장 34절로 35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로 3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우리가 어떻게 위로의 하나님으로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 그 율법을 어떻게 우리가 지키는 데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아들 예수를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씀 가운데 34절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을 이 제자들이 만나고 경험했을 때 무엇을 경험해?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것, 하나님께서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못 박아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 그런 사건, 그리고 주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한 그 주님의 사랑을 제자들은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체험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주님의 사랑을 체험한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체험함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주님의 사랑을 입고 주님의 사랑을 체험함으로써, 주님의 사랑을 받음으로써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 율법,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그것을 지켜 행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인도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요한복음 13장 34절로 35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느니 너도 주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제자들이 주님의 사랑을 체험했어요. 주님의 사랑을 경험했어요. 주님의 사랑을 입을 때, 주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 바로 그 계명, 그 율법을 우리는 그 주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함을 통해서 그것을 실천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사랑을 체험하는 것, 그러한 사랑을 체험하는 그 삶은 바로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런 체험은 바로 새로운 삶을 이제 가능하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삶, 새로운 삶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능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삶을 그 율법을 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바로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있는 그 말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바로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의 사랑을 체험한 거예요. 바로 주님의 사랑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사랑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더 생각해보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로 10절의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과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과 10절 말씀. 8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자, 사랑을 실천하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하심을 입고 사랑하심을 체험함을 통해서 그 사랑의 계명을 실천할 때 바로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계속해서 10절 말씀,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주님의 사랑을 입고 주님의 사랑을 체험함으로써 주님의 그 사랑을 힘입어서 그 주님의 사랑이 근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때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율법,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자, 그 율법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함으로 가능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